안녕하십니까. UR 발표를 맡은 한다혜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드웨어 파트입니다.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하여 칸마다 물건을 인식하기 위해 linear 이송 레일을 사용하였습니다. 캠을 직선 운동시키며 구동하는 방식입니다. 유브이를 이용하여 소독하는 부분은 UV 대신에 엘이디로 대체하였습니다. 알람 시 칸이 올라가는 부분은 rack pinion 구조로 제작하였고, rack과 pinion 받침대를 아크릴로, 모터 bracket을 쓰리디 프린터로 가공하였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영상이 실제로 가공하여 시뮬레이션 해본 영상입니다. 다음으로 소프트웨어 파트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앱 구동 시에 처음으로 보게 되는 메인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블루투스 연결과 소독하기를 제외한 나머지 버튼을 클릭할 시 그 기능과 연관된 페이지로 화면이 넘어갑니다. 블루투스 연결에 성공하면 연결 상태에 블루투스 연결 여부가 뜨게 되고, 소독하기 버튼을 누르면 아두이노로 값이 넘어가 내가 원할 때 즉시 소독이 가능하도록 코딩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출근 시간 설정 페이지입니다. 현재 시각의 텍스트와 알람 설정의 텍스트가 같아지면 알람이 울리는 형식입니다. 먼저 스캔하기 버튼을 누르고 Teachable에서 스캔을 시작하면 각각의 자리에 존재하는 물건 값이 아두이노에서 앱에 존재하는 물건을 선택할 수 있는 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사용자는 무슨 물건을 다음날 출근할 때 가져갈지 지정할 수 있고, 알람이 울리면 선택해 두었던 물건 값이 아두이노로 넘어가며 알람이 울리게 되면서 모터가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알림을 울리기 전에 삭제를 하고 싶다면 스톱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캡처본들이 블록 코딩과 아두이노 코딩입니다. 약 알람 페이지는 중복이 가능한 알람 설정 페이지입니다. 출근 시간 알람 설정과 다르게 중복 설정이 가능해야 하므로 코딩이 출근 시간 알람 설정과는 유사하지만 약간 다르게 됩니다. 알람 시간이 되면 약한 모터가 구동하는 방식입니다. 중복 설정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알림 추가 삭제가 편리하게 코딩되어 있습니다. 모터 수동 조종은 말 그대로 모터를 수동으로 조종할 필요성이 생겼을 시에 사용하는 비상 기능이자 서브 기능입니다. 선택한 자리의 값이 즉시 아두이노로 넘어가 모터가 올라가게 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날씨 파트입니다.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웹에서 사이트 값, 즉 에이피아이를 받아와 날씨와 온도를 확인 가능한 페이지입니다. 아두이노 코딩은 완벽하게 구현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다만 연동될 시 아두이노가 앱에서 값을 받아와 비가 온다고 판단될 시에 우산이 위치한 자리에 모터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